돈까스나베 만들 거예요. 돈까스나베. 김치에 저는 육수 안에서 요거 넣어줄게요. 이제 김치 넣을게요. 계란 올리고 완성! 오, 진짜 맛있겠다. 너무 더워요. 먹어보겠습니다. 저 김치나베는 처음 해 먹어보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청양고추도 넣었다 뺐어요. 너무 맛있다. 호가든 켈리 먹기. 향긋하다. 이 맥주랑은 안 어울리긴 하다. 하지만 너무 이거 먹자마자 맥주 생각이. 어우, 너무 맛있네. 딴 맥주였으면 더 맛있을 듯. 아, 김치나베 맛있네. 저는 좀 짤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짜요. 김치 너무 맛있다. 사실 김치나베가 튀긴 돼지김치찌개 아닙니까? 네. 계란. 아, 근데 이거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그럼 또 맛있네. 다 먹었는데요. 이거는 도저히 못 먹겠어요. 안 어울려가지고. 제가 그래도 그냥 막 술만 퍼마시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릇이 넘쳐서 그릇은 바꿨어요. 더 추가한 건 아닙니다. 오, 오두비. 저 오두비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다음부터는 프라이팬에 명란 안 굽고 에어프라이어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다 튀어가지고. 맛있네. 원래 여기다 김도 넣나? 맛있다. 이거 괜찮네요. 추천. 엄청 간편하고. 후식은 건강하게 블루베리. 이게 가격이 괜찮았거든요. 엄청 새콤해. 이걸로 탕후루 만들면 맛있을 듯. 맛있다. 다음날 또 오두비 나왔습니다. 이번엔 양파 넣어서 단호박 다이어트 간식 만들어 볼게요. 나름 맛있어요. 건강한 간식. 카다이프 케이크 만들겠습니다. 이거 이제 처리하고 싶어가지고 그때 초코로 하니까 맛있더라고요. 이제 이번엔 녹차로 만들어 볼게요. 카다이프 바삭하게 구워주면 됩니다. 저당으로 만들면 다이어트 간식이겠지? 일단은 오, 라라스윗 저당 말차롤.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한 입 좀 먹어봐야겠다. 이거 초코 맛을 먹어봤는데 이거 괜찮던데요? 쫀득쫀득하니? 반을 쓴다 치고 반 먹어볼게요.
괜찮아요. 쌉싸리하네. 쌉싸리다스네. 맛있네. 얘를 부숴서 넣어줘야 돼요. 원래 두바이 초콜릿 컵은 피스타치오 그 스프레드도 하는데 저는 이제 피스타치오는 그만하고 싶거든요. 빵 넣고 아이스크림 넣어줍니다. 이거 반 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 다음 카다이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깔아주고요. 다시 얘를 넣어줘야 돼요. 얘 여기서 부숴서 넣어야겠다. 아, 제가 실수해서 이거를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카다이프를. 이거 반만 깔 수 있을라나? 그 다음 녹차 깔아주고 또 카다이프. 마지막으로 녹차 이불 덮어줍니다. 아, 녹차 부족한데? 하나 더 넣을게요. 어쩔 수 없다. 짜잔! 오호. 이렇게 쑥 넣어서 요렇게. 맛있어요. 완전 crunchy crunchy해. 맛있을 줄 알았어. 이렇게 해먹는 게 시원해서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때 초코빵, 초코 아이스크림 넣어서 먹으니까. 그리고 녹차는 다이어트 식품이잖아요. 지방분해. 이게 녹차 크런키 아이스크림 맛? 약간 그런 맛 같아요. 왜냐면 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카다이프를 버터에 구웠잖아요. 그러고 아이스크림 크림이랑 만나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지. 근데 이거는 초코 코팅된 아이스크림, 녹차 아이스크림 쓰는 게 좋겠다. 그래서 더 맛있는 듯. 근데 제 생각엔 빵은 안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아닌가? 그냥 카다이프랑 아이스크림만 같이 먹어도 맛있는 듯.
오랜만에 간식. 이거 CU에서 샀는데 이거 궁금했었거든요. 지금 저에게 남은 시간 7분. 오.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 완네스. 근데 너무 딱딱해요. 맛있을 것 같았어, 이거. 근데 너무 딱딱해가지고 저 딱딱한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맛있다. 맛있을 것 같았어. 맛있어요. 약간 크랜베리 향도 은은하게 나면서 많이 안 달고 약간 버터 맛도 나면서 약간 카라멜스러운 것도 있고 맛있어요.
K자취밥 정식 느낌.
후식 게르마늄 참외.
성주의 자랑 참외 아주 맛있어요.
오징어 덮밥. 오, 계란말이 너무 잘했다. 밥에다가 참기름을 좀 뿌렸어요. 좀 더 돌렸어야 되나? 밥이 뜨거워서 괜찮다. 맛있다. 근데 좀 짜다. 근데 이거 엄마가 해놓은 게 아니고 엄마가 사다 놓은 거예요. 반찬 가게에서 사온 것 같던데. 맛있어. 아코디언 감자 이거 해먹었는데 이거 엄청 쉬워요. 그냥 잘라서 버터 사이사이 바르고 구우면 끝.
다음날 또 감자. 아코디언은 귀찮더라고요. 기름에 살살 발라서 구우면 끝. 이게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건 F로 한 건데 F로 한 것이 훨씬 맛있습니다. 맥도날드에서 받은 케이준 소스로 냠냠 good. 감자 이거 맛있어요. 한번 구워 드셔보세요.
여러분, 이거 알리에서 새로 샀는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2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